안녕하세요. 날개다육입니다. 모두들 편안한 하루 보내셨나요? 오늘은 일주일의 시작인 월요일입니다. 이번 한 주 모두 행복하고 즐거운 일들만 가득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지난주 동안 주문 주셨던 아이들은 전주 지역에 계속된 한파와 폭설로 인해서 내일 모두 일괄적으로 출발 예정입니다. 이 점 양해하시고 주문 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준비된 저희 날개다육의 아이들 가격 안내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오늘 입고된 저희 날개다육의 아이들 가격 안내 영상 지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처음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재입고 요청이 많았던 드로잉입니다. 굉장히 묵혀진 그런 아이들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꽃처럼 예쁜 드로잉이 입고가 되었습니다. 목대도 잘 형성되어 있는 아이이고요. 이 아이들 놀놀하게 물이 드는 물듦이 예뻐서인지 정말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좋아하시죠. 이 아이는 이렇게 하나만 심으시기보다는 어, 두 개, 세 개씩 합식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판매 가격 칠천 원 할 수 있도록 요 묵둥이 드로, 드로잉 재입고되어서 다시 한번 소개시켜 드립니다. 굉장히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고요. 로젯도 아주 야무지고 단단하게 형성이 되었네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도 제법 좋은데요. 사이즈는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목대가 형성되는 아이이기 때문에 합식을 해서 심으시더라도 목대가 조금 있는 화분에 심어서 매치하시면 멋스럽게 키우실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드로잉 물듦 예쁜 아이들 판매 가격 칠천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물드는 모습이 예뻐서 많은 분들에게 꾸준한 인기와 사랑을 받고 있는 키르히네아 소개시켜드립니다. 이렇게 보시면 정말 너무나 예쁜 로젯과 어, 맑고 투명한 물듦을 자랑하고 있는 키르히네아, 오늘 이렇게 예쁘고 단정하게 생긴 아이 판매 가격 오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릴게요. 이 아이들 주황빛으로 굉장히 사랑스럽게 물드는 아이들이죠. 물드는 모습 굉장히 예뻐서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좋아해주세요. 어, 형광빛으로 물이 들면 그야말로 황홀하다는 표현이 맞을 정도로 굉장히 물드는 모습 예쁜 키르히네아 판매 가격 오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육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어, 로젯도 예쁘고요. 입장수도 가격 대비 정말 많은 키르히네아 판매 가격 오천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 너무나 물듦이 예쁜 아이들이네요. 아기네스 빈이라는 아이들입니다. 정말 그야말로 물듦이 하나의 꽃같이 예쁜 그런 아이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살짝 뽀얀 분가루와 함께 이렇게 손톱을 중심으로 해서 빨갛게 맑고 투명하게 물이 드는 게 하나의 작품같이 예쁜 아기네스 빈. 오늘 이 아이 판매 가격 칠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립니다. 물드는 모습이 일 년 내내 거의 이렇게 유지를 하고 있는 굉장히 물드는 모습이 예쁜 아이예요. 워낙에 물드는 모습이 예뻐서 많은 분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그런 아이인데 흔하게 유통이 되는 아이는 아니어서인지 어, 조금 생소한 다육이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은 듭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너무나 물드는 모습 예쁜 아기네스빈, 그야말로 하나의 꽃같이 예쁜 아이를 판매 가격 칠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릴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대략 칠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는 아기네스빈, 아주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아이들, 어, 어, 정말 예쁜 아이를 판매 가격 칠천 원에 만나세요. 아기네스 빈이었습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후지부사금이라는 아이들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잎장 하나하나 복륜으로 금이 너무나 예쁘게 잘 들어가 있는 후지부사금. 이 아이는 굉장히 거만한 몸값을 자랑하는 그런 아이들이었는데요. 요번에 정말 착하게 가격이 입고가 되었습니다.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된 후지부사금, 오늘 여러분들께 이렇게 화사하게 예쁜 아이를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도 대략 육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고요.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거니와 입장수도 많고 층수도 정말 많은 그런 아이들이네요. 정말 그야말로 꽃, 꽃보다 더 예쁜 그런 아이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후지부사금 거만한 몸값 때문에 조금 망설이셨다면 오늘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입고된 아이들 만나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화사하게 복륜으로 금 잘 들어가 있는 후지부사금은 오늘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라울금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요렇게 어, 얼굴에 금이 완벽하게 잘 들어가 있는 라울금, 아가도 이렇게 목대를 보시면 여러 개를 형성하고 있는 라울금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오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 지금 이렇게 보시면 목대 밑으로 아가를 열심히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 어, 내년 봄쯤이면 정말 어, 대풍 군생이 되어 있지 않을까 싶은 그런 생각이 드네요. 라울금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놀놀하면서도 굉장히 화사한 물듬이 강한 그런 아이들이죠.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가 대략 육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라울금, 오늘 판매 가격 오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려봅니다. 라울금이었습니다. 페어리퀸 쌍두 소개시켜드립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로젯이 그야말로 만들어진 종이꽃 같은 너무나 예쁜 모양을 지닌 그런 아이인데요. 오늘 이 페어리퀸 쌍두 아이를 판매 가격 만 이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려 보도록 할게요. 뽀얀 분가루와 함께 진한 핑크가 굉장히 매력적인 물듬을 자랑하는 아이인데요. 이 페어리퀸은 이렇게 얼굴 하나에도 판매 가격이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 할 정도로 아직까지 몸값이 나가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이렇게 자연 쌍두 아이를 판매 가격 만 이천 원 할 수 있도록 착하고 또 착한 가격에 소개를 시켜드려봐요. 그야말로 꽃같이 예쁜 페어리퀸 판매 가격 만 이천 원, 가격도 착하게 들어온 아이들 오늘 그야말로 가성비 최고의 아이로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대략 팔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로 가격 대비 사이즈도 큼직하고요. 로젯도 아주 완벽하게 잘생긴 그런 아이들이네요. 페어리퀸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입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원종 콜로라타 철화입니다. 판매 가격 팔천 원 할 수 있도록 정말 가격도 착하게 입고가 된 원종 콜로라타 철화를 판매 가격 팔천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립니다. 어, 한때는 이 원종 콜로라타 철화 굉장히 몸값이 거만하게 나가던 아이들이라서 요렇게 사이즈 좋은 아이들 몇십만 원 하던 그런 때가 있었죠. 그런데 이제는 정말 대중적인 가격에 만나실 수 있도록 요번에 입고가 되었습니다. 철화 엮임도 좋고요. 철화 탄력도 굉장히 좋은 그런 아이들로 어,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 아이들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정말 물듦이 고급스럽게 이를 데 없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한때 굉장히 거만한 몸값을 자랑하던 영광의 자리를 누렸던 아이이니만큼 정말 물듦이 고급스럽고 찬란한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오늘 이렇게 사이즈도 좋고 철화 엮임도 좋은 아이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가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로 그야말로 가성비 최고의 아이들이 아닐까 싶네요. 원종 콜로라타 철화 판매 가격 어, 팔천 원에 오늘 소개시켜 드립니다. 원종 콜로라타 철화였습니다. 영상 속 아이들은 로치라는 아이들입니다. 라울과 굉장히 흡사한 로젯과 모양을 지녔지만 라울과 비교했을 때 더 놀놀한 물듦이 더 강한 그런 아이들이죠. 물드는 모습이 훨씬 라울보다 더 사랑스럽고 어, 놀놀한 모습 때문에 많은 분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그런 아이죠. 라울보다 몸값도 조금 나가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오늘은 이 아이들 로치 자연군생 아이가 판매 가격 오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려봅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는데요. 로치를 농사짓는 농가가 흔치 않기 때문에 어, 요렇게 야무지게 잘생긴 로치가 정말 찾아보기가 조금 어려운 그런 상황이에요. 오늘 입고된 아이들 너무나 멋스럽고 야무지게 키워졌기 때문에 그야말로 가성비 대비 최고의 아이들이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 요렇게 야무지게 잘생긴 로치 판매 가격 오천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립니다. 로치였습니다. 얼굴 많은 샤를로즈 군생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사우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샤를로즈 군생 아이가 오늘 판매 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었어요. 이 샤를로즈 묵혀지면 굉장히 물듦이 맑고 투명하게 예쁜 그런 아이들이죠. 워낙에 물드는 모습이 예뻐서 많은 분들이 정말 꾸준하게 좋아해 주시는 그런 아이고, 요런 군생 아이들이 올해는 정말 찾아보기가 없더라고요. 어, 샤를로즈가 이런 군생뿐만 아니라 올해는 머리 하나짜리 아이들도 조금 흐, 귀한 아이가 된 것 같은데요. 오늘 이렇게 오랜만에 정말 샤를로즈 군생 아이가 입고가 되어서 여러분들께 기쁜 마음으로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가격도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굉장히 좋은 가격으로 입고가 되었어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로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고 수형도 동글동글하니 예뻐서 그야말로 가성비 최고의 아이들이 아닐까 싶네요. 샤를로즈 사두 이상 한몸 군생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샤를로즈였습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 페레즈라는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정말 작고 귀여운 알갱이가 오글오글하게 커가고 있는 그런 아이들인데요. 이 아이들 놀놀하게 물이 들면 굉장히 사랑스럽고 너무나 귀여운 그런 아이들이죠. 이 아이들은 받으시면 입구가 조금 넓은 화분에 심어서 매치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아이들 자연자구를 굉장히 잘 달면서 야생화같이 옆으로 쭉쭉 뻗는 그런 특성을 가진 아이들입니다.
어, 이 페레즈 정말 거만한 몸값 자랑하던 아이들이죠. 지난 봄까지만 해도 요렇게 얼굴 많은 군생 아이들 보통 이만 원 이상 이렇게 판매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었는데 오늘 판매 가격 팔천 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어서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대략 팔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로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고요. 얼굴도 굉장히 풍성하게 많아서 그야말로 가성비 최고의 아이들이 아닐까 싶네요. 페레즈 군생 판매 가격 팔천 원입니다. 둥근이 비치우리대 군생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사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둥근이 비치우리대 군생 제법 야무진 아이가 오늘 판매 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이렇게 목대도 잘 형성이 되어 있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받으셔서 목대가 있는 화분에 매치해서 심으시면 정말 멋스럽게 키우실 수가 있으십니다. 둥근이 비치우리대라는 이름에서 연상이 되듯이 이렇게 보시면 입장이 정말 동글동글하니 꽃같이 생긴 그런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뒤 아이 같은 경우는 어느새 이렇게 복숭아빛으로 조금씩 조금씩 물이 들어가고 있는데요. 어, 살짝 파스텔 톤과 어, 형광빛을 띠면서 물이 드는 둥근이 비치우리대 군생 목대도 잘 형성된 아이들 판매 가격 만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도 제법 큼직하고 좋은데요. 사이즈가 대략 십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어요. 큼지막한 사이즈의 둥근이 비치우리대 군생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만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슈가베이비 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요렇게 아가를 다느라고 정말 너무나 바쁜 하루를 보내고 있는 것 같은 요 슈가베이비 자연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릴게요. 요렇게 보시면 정말 목대를 중심으로 해서 여기저기 아가가 굉장히 숨풍숨풍 나오고 있습니다. 요 아이들 데리고 가셔서 키우시다 보면 정말 봄쯤이면 얼굴이 기본 다섯 개, 여섯 개 이상 달려있는 자연군생으로 커있지 않을까 싶은 그런 생각이 드네요. 요렇게 보시면 정말 여기저기서 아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슈가베이비라는 이름에서 느껴지듯이 물듦이 굉장히 달달한 그런 아이예요. 주황빛 형광으로 굉장히 사랑스럽게 물이 드는 물드는 모습 때문에 여러 매니아들 사이에서 굉장히 인기가 있는 그런 아이들이죠. 오늘은 요렇게 아가 열심히 출산하고 있는 슈가베이비 자연군생을 판매 가격 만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네요. 슈가베이비 자연군생 오늘 판매 가격 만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돌기마리아 금 소개시켜드립니다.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돌기마리아 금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가격 만 이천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사이즈도 좋고요. 잎장 하나하나 돌기 모두 완벽하게 잘 들어간 데다 어, 굉장히 야무지게 묵혀져서 그야말로 키우시기가 아주 무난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정말 잎장에 돌기가 너무나 완벽하게 잘 들어간 그런 아이들이네요. 어느새 빨갛게 물듦도 이루어져, 이루어져 가고 있는 돌기마리아 금 묵둥이 판매가격 만 이천 원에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사이즈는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가격 대비 사이즈도 큼지막해서 그야말로 가성비 최고의 아이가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 이렇게 야무지고 단단하게 키워진 돌기마리아 금을 판매가격 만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얼굴 많은 양진 군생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가격 대비 그야말로 얼굴이 많아서 이 아이는 아직 물듦은 덜하지만 그야말로 가성비가 최고의 아이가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빨갛게 물이 들면 너무나 예쁜 물등과 어, 사랑스러운 로젯을 지니는 양진 군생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만 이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수형도 동글동글하니 예쁘고요. 얼굴도 많아서 그야말로 이 아이들은 어, 가성비, 가심비 최고의 아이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사이즈도 정말 좋은데요. 사이즈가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로 큼지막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어요. 요즘 양진 요런 군생 아이들 정말 찾아보기 어렵다는 건 아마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머리 삼, 사두 되는 아이들도 보통 만 원 이상 판매가 형성이 되어 있는데 오늘 보여지는 아이들은 최소 육 두 이상인 것 같습니다. 가격 대비 얼굴도 많고요. 오늘 이렇게 사이즈도 좋은 양진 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만 이천 원, 가격도 저렴하게 보내드려 볼게요. 양진이었습니다. 사지 삼 두 한몸 군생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요렇게 보시는 것처럼 가격 대비 사이즈 좋고 얼굴 많은 코사지 군생 아이가 오늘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어서 여러분께 소개를 시켜드려 볼게요. 요렇게 보시면 살짝 뽀얀 분가루와 함께 빨간 라인을 그리면서 물이 드는 그런 아이들인데요. 요 아이들 묵혀지면 정말 빨갛게 불타오르듯이 물드는 그런 아이들이죠. 물드는 모습 너무나 사랑스럽고 고급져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그런 아이들이고요. 사실 이 코사지가 가격 대비가 조금 가격대가 조금 있는 그런 아이들이죠. 이렇게 삼 두 되는 아이들 보통 아직까지도 시중에서 판매 가격이 만 오천 원 정도 이렇게 가격 형성이 이루어져 있는데 오늘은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고요. 야무지고 단단하게 키워진 그런 아이들이네요. 코사지 삼 두 한몸 군생 아이들 오늘 착한 가격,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려요. 코사지였습니다. 집시 자연군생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오, 육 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집시 자연군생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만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정말 진한 보라로 곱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집시 자연군생 오늘 이렇게 사이즈도 좋고요. 아주 묵혀져 가고 있는 이 아이들 저희 날개다육에서 오늘은 판매 가격 만원에 만나실 수 있어요. 이 아이들은 제가 영상을 소개시켜드릴 때마다 말씀을 드리지만 제가 초가을에 요 집시를 농장에서 첫 출하되는 아이들 데리고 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즘 삼, 사두 만원 하는 아이들에 비교, 비했을 때 머리가 한두 개 정도는 더 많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도 좋은데요. 작은 아이로 재봤을 때도 십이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좋고 얼굴도 많은 집시 정말 진한 보라로 곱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 아이들 판매 가격 만원에 만나보세요. 집시였습니다.
올펫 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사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올펫, 오늘 판매 가격 만 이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리고요. 사이즈가 정말 좋은 그런 아이들이 아닌가 싶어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사이즈 대략 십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데요. 이 아이들 보랏빛 물듦이 굉장히 사랑스럽고 여성적인 그런 아이들입니다. 묵혀주면 묵혀질수록 잎장은 짧고 동글, 동글동글해지는 굉장히 우아한 멋스러움을 자랑하는 아이들인데요. 오늘 이 올펫 사두 한몸 군생 아이들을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 만나실 수 있어요. 이 올펫 같은 경우는 꾸준하게 인기가 있는 그런 아이라서 물드는 모습을 보시면 정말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주문을 주시더라고요. 오늘 이렇게 사이즈도 좋고 얼굴도 많은 올펫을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 소개시켜 드려봅니다. 올펫이었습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엘레강스라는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 이렇게 보시면 살짝 뽀얀 분가루와 함께 지금은 옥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있지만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핑크핑크한 물듦이 너무나 사랑스러운 그런 아이들이죠. 어, 이 아이들 이제는 옛날 다육이가 된 것 같아요. 어, 예전에는 중국으로 수출이 많이 나갔던 굉장히 효자 상품 중에 하나였는데 어, 어느 순간 보이지 않더니 오늘 이렇게 요 엘레강스 아이들 눈에 띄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판매 가격 팔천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아이들이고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사이즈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로 큼지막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얼굴도 사두 이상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어, 이제는 흔치 않은 다육이가 된 옛날 다육 엘레강스 모두 자연군생이고요. 오늘 이 아이들은 판매 가격 팔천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엘레강스였습니다. 카시오스 묵둥이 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이 아이들 카시오 적금의 무지인 그런 아이들이죠. 카시오 적금 얼마나 예쁜 아이인지는 아마 다들 알고 계실 거고요. 그 아이들 금이었다가 이렇게 금이 빠지고 무지로 분류가 되어서 카시오스라는 이름으로 유통이 되고 있는 아이들인데요. 이렇게 삼, 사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들이 오늘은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었습니다. 굉장히 야무지게 키워진 그런 아이들이고요. 이 아이들이 카시오 적금의 무지이기 때문에 키우시다 보면 또 카시오 적금처럼 금이 나오기도 하는 굉장히 매력적인 그런 아이들입니다. 키우시는 재미가 쏠쏠한 그런 아이들이죠. 어, 예전에는 카시오 적금이 굉장히 몸값 나갈 때는 요 카시오 적금 무지를 데려다가 키우셔서 금을 받으시는 분들도 간혹 계시더라고요. 오늘 요 카시오 적금 무지아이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카시오 적금 무지 군생 판매 가격 만 원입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아비오라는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온, 온 마디에 솜털이 뽀송뽀송하게 나있는 굉장히 매력적인 모사, 모양을 지닌 아이들인데요. 오늘 이 아비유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려 볼게요. 사실 이 아이는 물듦은 굉장히 주황빛으로 형광빛을 띠면서 사랑스럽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예요. 이렇게 솜털이 있는 아이들 어, 호불호가 갈리기는 하지만 물드는 모습을 보시면 모두가 다 반할 만큼 굉장히 사랑스럽고 달콤한 물듦을 자랑하는 아이들이죠.
몸값 또한 굉장히 거만하던 아이들이었습니다. 요 아이들이 요만한 사이즈 아이들 판매 가격 이만 원 정도 하던, 지난 봄까지만 하던 해도 판매 가격 이만 원 정도 하던 아이들인데 오늘은 그 반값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었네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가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로 가격 대비 사이즈가 아주 큼직하기 때문에 그야말로 가성비 최고의 아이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비유 오늘은 어, 그동안에 만나셨던 가격에 반값에 만나실 수 있도록 판매 가격 만 원에 소개를 시켜드려봅니다. 아비유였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날씨가 계속해서 많이 춥습니다. 모쪼록 감기 조심, 다육이 관리 잘하시는 날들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예쁘고 다양한 아이들의 구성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모두 편안하고 따뜻한 시간 되세요. 안녕, 바이바이.